잘못 눌렀다. 아이씨.
보급 쏘면 체력이
근데 이거 좋아. 총알 뭐하냐.
뭐 아니야?
예. 계속 X 눌러가지고,
아, X가 보급이구나.
예, 보고. 어,
얘는 왜 시작하자마자 너 누워있어?
어, 뭐야. 어씨.
살려줘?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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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지 마, 오지
왜?
마. 어, 나, 됐다. 오우씨. 어디서 쏘는 거야?
어우, 스나이퍼 있다, 저 멀리.
아씨. 어렵게 죽는데.
어, 뭐야? 아이씨, 나 이걸 이렇게
거의, 거의 침투했어요, 거의. 에피리기 쪽으로 가야 돼.
뭐야?
어, 이거 좋은데? 아우!
어디 어디
니 바로 뒤.
살았어?
오케이.
됐다. 나 놓았어.
잠깐, 이거 세워야 되겠다. 어, 뒤쪽으로 와야 되는데, 에픽이?
어우 조심해.
아이고.
뭐야?
뒤에 앞에 겁나 많아요. 겁나 많아.
아이씨. 오자마자, 씨.
와,
이게 살 수가 없어.
언덕에서 올라오면 너무 피적된다.
이거 살 수가 없어.
빨리 달려야 돼. 저 새끼들 60이야. 딱 끝내자. 러쉬.
와, 진짜 정신없다. 어? 아씨. 저기. 찍어야 돼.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예, 저기. 저기 있어, 거기 바로. 저기. 라스랑 정면에 있어.
에이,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아, 근데 하나 더 있어. 한 두 명 더 와.
Nice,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빨리 온다. 뒤쪽으로 탱크 온다. 뒤쪽으로 탱크.
아, 뒤에, 여기 애들 계속 오는데?
에, 맞아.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딴 데서 뒤로 가야 될 것 같아.
나 태클 잡아야겠다 빨리 저거.
A로 가야 돼, A로.
태클 잡아라.
아, 이걸 죽냐.
아, 나 그냥 갑니다.
아. 애들 우선 잡아. 거기 애들 엄청 와. 아이고, 잘못 던졌.
거의 딸피인데? 아.
아이, 씨발.
탱크 거의 딸피인데, 씨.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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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우리 팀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메딕 좋긴 하다.
그니까. 어, A. 아, 이걸 죽냐? 왼쪽에 있었네, 아.
어우씨. 아, 저기, 집 안에 있다, 집.
애들.
나 죽은 애 집 안에 있다. 저기 상자에 있다.
그니까.
와, 씨.
뺏기면 안 돼. 와, 우리 이거 지는 건가? 그러니까 존나 달려야 돼.
아!
쟤네 머니까.
저 탱크가 걸렸어.
오, 씨발. 와.
B, B, B 잡아. 여기도 좋은 데 있네.
어, 뺏었네, B.
아!
아!
탱크, 탱크.
아니, 남의 탱크는 저렇게 잘하는데 우리 탱크 어디가 있는 거야? 아.
그니까.
아씨.
아, 저걸.
다 사방에 저거.
그니까. 뺏겼나? 안 돼, 뺏기면.
거의 뺏기려고 직전이야.
B, B.
뭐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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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씨발, 나오자마자 죽었어.
이거 어디지?
아, 어디서 죽은 거야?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니, 아니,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어디다?
오케이, 찾았어요.
아, 잃어버렸어.
까비, 까비.
뭐야? 아, 저놈의 탱크 진짜.
아,
또 있어요?
이쪽에 이제 3번 피 찍은데.
와, 씨. 와, 상대방 화력 장난 아니네?
여기 애들 개 많아.
와, 이제 엄청 와요, A에서.
응. 탱크 온다, 탱크, 씨. 탱크가 한 10명이.
오케이. 탄약이 없어, 탄약이.
형, 이거 보고 갈게요.
아이씨. 그냥 다 그냥 죽는 게 편한 것 같아. 애들 여기 막 몰려온다, B. 얘들 어차피 머니까는 애들이 막 밀어야 되는데 그걸 잘 안 해.
아우, 깜.
아, 아깝다. 한 명밖에 없지.
우와, 우와.
<clears throat> 계속 살아나야 돼, 우리. 그게 제일 나아. A, A, A로 가야 돼.
아우, 그.
저 빼서 뺏게 하면 안 돼. 몸으로 밀어.
어, 뺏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애들 이제 저쪽으로 온다. 정면으로 온다.
예.
애들 온다, 또. 탱크 온다, 탱크.
아우.
우리 편은 뭐하냐, 진짜. 쟤네 40 남았어.
조심, 조심, 조심.
내가 두 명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넘어와, 또. 오케이. 또 잡았어. 여기.
지금 A랑 B에 지금 또 있어요.
어.
내 뒤에 탱크 있다. 저 탱크를 어떻게 해야지, 씨.
아, 지금 어떻게 보고 가지? 맞나?
오케이. 한 명 넘어온 새끼 하나 잡았고. 나 여기 예술인데. 아, 씨발!
잡았어, 형 거, 형 거.
나 한 명 더 있어.
나 도와줄게, 도와줄게.
또 잡았다.
어? 쟤네 25명 남았어. 오, 대박. 나 4등 됐어.
야, nice.
Nice, nice.
와, 밑에 엄청 와요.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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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5명.
아우!
North 5명.
오, nice. 라스 형. Nice.
오케이. 아, 여기 한 명, 씨.
Nice.
승리 임박. 뭐, 몸으로 밀어야 돼? 이건 보니까.
와. 와, north 엄청 와, north. 와, 씨, 이게 무슨 춤이지? 오, 탱크 와요, 탱크 뒤로. 탱크, 탱크.
<coughs> 이겼어.
여기다.
와.
Nice.